그래서 그 다음에 불송치 이유가 이렇습니다. 공직선거법 위반, 아까 249조 위반이죠. 투표 위조 또는 증감죄. 자, 투표가 증가됐고 서신동에서는 표가 줄어들었죠. 그걸 인정한 거예요. 여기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. 이게 여기 해놨습니다. 삼천삼동 사전 관내 투표에서 선거인수보다 투표수가 10매가 많은 것은 확인되나 전체 표수에서 같은 것으로 확인되어 투표 위조나 증감하였다고 볼 수 없어 불송치. 이렇게 자, 여러분들 요 두 줄인데요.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삼천삼동 사전 관내 투표에서 선거인수보다 투표수가 10매가 많은 것은 확인되나 전체 표수에서 같은 것으로 확인. 따라서 불송치.